네가 무슨 나가서 뭔 살림을 하고 쟤랑 살겠다고. 야, 엄마 말 들어. 너 지금 엄마 붙는 꼴 보고 싶어? 어? 머리 다 밀어버리고 그냥 네 아빠한테 말해서 그냥 다 이거 다 산산조각 내기 전에 엄마 말 들어. 나이 차이 때문에 꼭 반대하는 건 아닐 수도 있어요. 여러분 안녕. 오늘도 빨래 개는 아줌씨 권감각이올시다. 아, 자, 오늘도 신생아급 궁금증을 가진 우리 꾸러기 친구들, 우리 사별이 무감각이 친구들의 어, 이렇게 약간 우리 집에 사는 남자들은 우리 남편도 그렇고 포도도 그렇고 제가 막 이렇게 말을 많이 하거나 토크를 하는 거를 언짢아해요. 그래서 제가 항상 이렇게 영상만 찍으려고 하면 뒤에서 이렇게 끊임없이 개인세일을 넣는 우리 포도, 언니 빨래 개기 콘텐츠 찍으면 남편이 뭐라 그래요? 포도가 뭐라 그러나요? 싫어하진 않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래요. 가끔씩 오빠가 빨래 개면서 자기를 너무 털어댄다고 꼴보기 싫다고 자기가 빨래를 다 개버린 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시죠? 제가 빨래 안 개기 컨텐츠를 찍은 적도 있어요.
빨래 안 개기 콘텐츠. 이 새끼야, 내가 안 할 줄 알았지, 이 새끼.
거봐, 가만히 냅뒀으면 내가 요구하면서 빨래라도 개지. 자기가 다 개봤자 누구 손해다? 지아비 부님의 손해입니다. 그리고 사실상 뭐 할 말이 없죠. 내 아내의 비즈니스를 뭐라고 할 거야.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김장도 아닌데 거기다가 뭐라고 소금을 뿌리고 뭘 끼어들 건데. 우리 시어머니께서도 직접 품평을 내주셨어요. 내 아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선비 스타일이다. 동의합니다. 우리 오빠 같은 경우는 그 약간 조선시대에 따지면은 정말 그 멋있는 한복 입고 갓 쓰고 곰방대 섹시하게 몰고 다니는 동네 선비님 같은 스타일이요. 근데 과거 급제 못한 선비님. 아니 뭐 꼭 장원급제 해야 맛인가요? 저랑 이제 풍류가 맞고 잘 맞는다는 거 아시죠? 우리 오빠 같은 경우는 저랑 죽이 너무 잘 맞아요. 물론 후천적으로 이게 갈려가지고 잘 맞은 케이스긴 하지만 그래도 여러분 저는 정말 행복합니다. 아시지요? 제가 생각하는 세상은 넓은 세상, 편견 없는 세상, 상식이 통하는 맑고 고운 세상 같이 만들어가는 우리 사별이와 무감각이들 됩시다. 아, 또 뭔 얘기하다가 여기까지 왔죠? 우리 무감각이들의 그 신생아급 질문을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자라고 하다가 지금 여기까지 온 것 같은데 정말 궁금한 것도 많아요. 저번 질문에서는 언니, 언니네 집 벽지가 너무 이뻐요. 집은 자가인가요? 라고 또 물어보시는 분이 있었는데 언니 집 자가예요. 언니 능력 있어. 비록 우리 집에 아직까지 사분의 일 정도가 융자로 남아있지만 오늘 빨래가 왜 이렇게 많니? 하지만 융자 없는 삶이 어딨어? 리볼빙 없는 삶이 어딨어요? 볼 중에 최고의 볼은 리볼빙이다. 아, 근데 오늘 진짜 빨래 장난 없다. 보실래요?
갤 게 너무 많아요. 어, 그리고 왜 거실에 세탁기가 나와 있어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여러분 이거는 세탁기가 아니라 건조기입니다. 그러니까 언니가 정이 많다 보니까 세탁기를 밖에 둘 수가 없네. 내가 가장 이렇게 생산적인 활동을 하는 빨래개기 콘텐츠에서 재료를 담당하고 있는 건조기를 베란다에 혼자 둘 수가 없어요. 그 차가운 곳에 걔를 혼자 두기에는 내가 정이 너무 많아. 저 친구를 둘 공간이 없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이 앉아있는 공간이 원래는 베란다입니다. 차디찬 베란다인데 이제 집이 너무 소소하다 보니까 아 이거를 우리가 이렇게 살기는 약간은 힘들지 아니하니 해가지고 더블 클릭을 따닥 해서 지금 베란다 확장을 해놔서 약간 후하게 쳐주면은 실평수 삼십 평 정도의 융자 낀 아름다운 집에 제가 살고 있습니다. 아마 경기도에서 실평수 삼십 평짜리 사는 수준이면은 여러분 이거는 <laughs> 중산층이에요. 그래서 그거에 걸맞게 여러분 제가 우리 집에 공기청정기가 삼십 평대 기준의 공기청정기가 이렇게 협찬이 들어왔습니다. 어, 정말 크고 아름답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게 기분 탓이어서 커 보이는 게 아니라 삼십 평대 기준으로 막 한 걸 들여놨습니다. 여러분 아시지요? 제가 유산으로 물려받은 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아버님께 물려받은 평면 가슴, 그리고 두 번째로 어머니한테 받은 게 바로 이 몹쓸 비염 아니겠어요? 제가 이 비염을 상속 포기 안 하고 물려받은 덕분에 정말 우리 이 집안의 공기청정기 같은 경우는 협찬을 받기 전에도 집에 공기청정기가 한 세 대가 있었어요. 왜 그러냐면 제가 아가미로 호흡을 계속할 순 없잖아요. 그리고 이게 구강호흡을 계속하다 보면은 입이 말라. 안 그래도 말이 많은데 입이 계속 마른다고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위닉스에서 공기청정기를 들여놨습니다. 자, 여러분 이 공기청정기 크기가 딱 제 하반신 길이만 해요. 이렇게 하체 길이만큼 굉장히 길고 아름답습니다. 이게 그냥 있어 보이려고 긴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필터가 두 개 달려 있어요. 위층, 아래층에서 두 개가 달려 있어서 저 이제 필터 같은 경우가 껍데기를 안 벗긴 게 아니라 저게 플러스 필터입니다. 아 정말 크고 어머 세상에 꺼버렸나 세상에. 어머 좀 좋아. 아 이게 갑자기 미친처럼 돌기 시작하는데 이게 바로 슈퍼 청정 모드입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슈퍼 청정 모드. 갑자기 미친처럼 바람이 막 나오고 있는데 뮤직비디오 기능이 있는 어, 갑자기 급방구를 꼈을 때나 공기가 안 좋아졌을 때 슈퍼 청정 모드를 누르면 집안에 있는 모든 공기를 확 청정해주면서 정말 이 두 가지 콧구멍이 뻥 뚫려서 두성두성 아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아, 위닉스에서 저희 집에 협찬 나온 걸 후회하시는 건 아닌지 잠깐 걱정이 되긴 하네요. 하지만 이렇게 정말 슈퍼 청정 모드를 누르고 나면은 두성두성 좋은 말씀. 어, 헤어가 다 이렇게 세팅이 돼 있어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멀티 기능입니까? <clears throat> 아, 그리고 이제 유튜브를 보시고 정말로 반복적으로 물어보시는 게 있어요. 어머 세상에, 우리 오빠는 이 바지를 몇 년째 입는 거야. 이거를 내가 버리든지 해야지. 언니, 저도 나이 차이 많이 나는 남자랑 만나고 있는데 결혼해도 될까요? 부모님 반대가 심한데 결혼해도 될까요? 정말 이 질문을 너무 자주 받아요.
아니 여러분, 삼십 년 이상을 키워준 부모님 말은 안 들으면서 고작 삼만짜리 유튜버가 한 말을 믿으시겠습니까? 내 말은 들을 거냐고. 막말로 내가 그래 결혼해. 열 살 차이지만 내가 살아보니까 야 참고 살만하더라. 사별까지 갈만하더라. 그렇게 해서 결혼을 할 거예요? 내가 하라면 할 거야? 자기들아 봐. 삼만짜리 유튜버가 아 무슨 소리야. 부모님 말 듣지 말고 결혼해. 그러면 할 거예요? 아니 말해봐요. 내가 하라고 하면 할 거고 하지 말라고 하면 안 할 거예요? 정말? 내가 사별까지 가라면 갈 거야? 요단강 앞에서 다 정모할 거예요? 정말? 내가 좋아 보여? 내가 지금 이 악물고 이거 사별까지 이거 끌고 가는 거 안 보여요? 아니 왜 그래? 나를 얼마나 원망하려고 나중에. 자 여러분, 제가 항상 지인지조라고 하죠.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어, 지 인생 지가 좋게 하든지 말든지 알아서 한다. 두 번째 뜻은 지 인생 지가 자기가 감당해야 돼. 자기 인생인데 내가 뭐 대신 살아줄 거야? 내가 선생님 남편이랑 같이 살 사람은 아니잖아요. 물론 나중에 고통 분담은 살짝 같이 해줄 수 있겠죠. 하지만 자기 인생은 자기가 책임지고 선택해야 된다. 그리고 뭐 부모님이 반대를 한다. 다 이유가 있어요. 대부분 뭐 부모님들께서 어, 나이 차이 때문에 반대를 해요 라고 단정짓고 저한테 물어보시는데 잘 생각해보면은 나이 차이 때문에 꼭 반대하는 건 아닐 수도 있어요. 이제 그게 아니라 다른 이유에서 반대를 할 수도 있는데 그것보다 외형상 큰 이유가 나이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뭐 요즘 하도 티비에 나이 차이 많이 나는 커플이라든지 부부가 많이 나오잖아요. 또 나와서 굉장히 귀감이 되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기도 하고 잘 사는 모습을 실제로 많이 보기도 합니다. 근데 그런 거 기사들 보면 대부분 제목이 뭐죠? 나이 차이를 극복하고 뭐 결혼의 꿀인, 뭐 나이 차이를 극복하고 행복한 생활. 극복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여러분, 극복. 극복이 뭐야? 문제가 생기니까 극복을 하겠죠. 우리가 행복을 극복하자 그런 말은 안 하잖아요. 내 자식이 뭔가를 극복하고 이겨내고 살아야 하는 모습을 어느 부모가 그 꼴을 보면서 좋아하겠어요. 그래서 그런 거니까 어, 삼만 구독자의 저의 우문똥답을 듣고 혹하지 마시고 삼십 년 이상 여러분들한테 밥 먹여줘, 등록금 내줘, 옷 사달라면 옷 사줘, 팔자가 허락해서 차 사달라면 차 사줘. 부모님 말을 들으세요. 그게 여러분들한테 더 이롭습니다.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어렸을 때부터 약간은 이제 독립적인 성향이 강해서 부모님께서 결혼을 반대했다 그러면은 어 반대를 했구나, 어 까비 나랑 생각이 안 맞네, 하지만 나는 결혼을 할 거야, 이렇게 나올 성향인 거를 엄마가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제 선택을 엄마가 많이 따라주셨어요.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고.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뭐 싸가지가 없어야 된다? 그거 말고 독립이 돼야 돼요. 엄마가 해주는 뜨신 밥 먹으면서 엄마가 관리비 내는 집에서 행복하게 살면서 부모님이 주는 용돈 받았으면서 내 뜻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까지 하겠다? 그거는 약간 욕심일 수 있다. 물론 꼭 경제적인 것만 놓고 말하는 건 아니에요. 약간 이제 정신적으로도 독립이 돼야 되고 결혼에 대한 확신이 내가 딱 서면은 부모님이랑 의견이 다르거나 방향성이 달라도 나중에 설득이 가능해요. 그게 안 되면 이제 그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네가 무슨 나가서 뭔 살림을 하고 쟤랑 살겠다고. 야, 엄마 말 들어. 너 그냥 엄마 죽는 꼴 보고 싶어? 어? 머리 다 밀어버리고 그냥 네 아빠한테 말해서 그냥 다 이거 다 산산조각 내기 전에 엄마 말 들어.
정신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내가 먼저 독립이 되고 결혼에 대한 확신, 이 사람에 대한 확신이 딱 서야 설득이 가능하다. 물론 누구 생각? 내 생각. 그래서 오늘은 정말 여러분들의 신생아 같은 질문에 대답만 해주는 시간이 됐었던 것 같은데, 자, 오늘도 여러분 덕분에 저는 빨래를 다 개고, 자, 그러면 오늘의 빨래는 여기까지. 어, 잠깐만 또 봐야죠, 우리 친구들. 자, 보세요. 빨래를 다 갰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